BED의 삼각형 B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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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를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계속 뭔가 비슷해 보이는 약간의 그림들이 계속 이게 나오고 있는데, 자, 여러분들 또 물어봐야죠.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어때 보여, 얘들아? 같다. 전문 용어, 수학적 용어. 합동. 그치? 왜? 요 길이 10으로 같고 요 직각이고 그 다음에 빗변은 공통이잖아. 이것도 RHS 합동이야. 자, 그러면은 여기가 어디가? 여기가 10이래. 그럼 여기도 얼마 얘들아? 여기도 10인 거야. 됐어요? 여기 10이야. 그러면은 현재 문제에서 굳이 요 길이를 얘기하라 하면은 여기는 얼마야? 26에서 10을 뺀 16이 되겠네. 됐어요? 자, 근데 여기서 나는 지금 이 길이랑 어디 길이? 요 길이를 알아야 세 개를 더해서 둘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죠? 그치? 그러면은 근데 지금 요 길이를 내가 몰라서 일단 당장 x. 근데 방금 전에 요 길이는 어디랑 같은 길이를 갖는다 그랬어? 여기. 여기도 x. 됐어요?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한 번 더. 그러면은 어디? 또 이번엔 여기. 다시 한번 여기. 아까 빨간색으로 비추신데 여기는 얼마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, 얘들아? 이제는 24에서 저 x를 뭐 하면 돼? 빼면 되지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보통 이제 둘레라고 하면 이제 L 보통 쓰거든. 자, 둘레 길이는 보라색 16에다가 뭐 이미 눈으로 답이 보여. 그래도 써. 식 쓰는 거 습관 들이셔야 돼요. X에다가 마지막에 24 빼기 X를 다 뭐 하면 돼요? 더하면 돼. X가 뭐가 되든지 간에 상관없이 요 X는 사라져 안 사라져? 사라지면서 둘레 길이 구해져 안 구해져? 구해지는 거야. 괜찮아? 자, 잘 정리하시고 빠르게 또 이제 3-1로 가도록 할게요.